제 유튜브가 롤 채널인지 먹방 채널인지 모르겠는 짬뽕이 돼가고 있는데, 사실 제 유튜브는 댓글이 맛집입니다. 요즘 가장 재밌게 봤던 댓글은 진짜 똑 부러지게 생겼네 이건데, 아니 나한테 하는 말이면 똑 부러지게 생겼네가 맞잖아요. 띄어쓰기를 했어야죠. 진짜 내 유튜브는 사람들이 드립치러 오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 진짜 댓글 재밌는 것들 많아요. 저한테 하는 드립은 다 괜찮으니까 그냥 편하신 대로 드립치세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도 솔랭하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상대 릴리아네. 누누의 하드 카운터 중 하나죠. 성장 속도랑 이속이 너무 빨라서 누누가 이길 수가 없어. 이건 맛있게 먹을게. 룰루 너 여기 있잖아. 죽어요. 그래요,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다 빼놨는데 너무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린 노궁일 때 했어야 되는데.
적은 전장의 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장.
아, 이거 블라디 안아주고 있었어. 아, 이러면 사고인데 그냥 용봉하면 됐었는데.
적은 전장.
아, 안 움직이냐? 아, 근데 확실히 느껴진다. 누누 체급이 너무 낮다.
파괴되었습니다.
누누 자체 체급이 너무 낮으니까 너무 힘든데. 아, 너무 아쉬운데.
패배.
아, 이번엔 상대 바이네. 오늘 왜 이렇게 누누 카운터만 걸리냐? 바이, 릴리아. 아, 이런 애들 누누로 상대하기 힘들단 말이야. 바이가 칼부를 안 먹었네. 블루 쪽에 있을 가능성이 좀 있긴 한데 이러면. 블루 먹었고. 이거 뺏겨야지. 그렇지. 아, 살만한가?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살았다. 오, 이거 잡았잖아. 어, 제스 잘한다. 센스 좋다. 아, 좋은데.
제압.
아, 이게 죽어? 아, 아쉽네. 뭐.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기서 노릴 것 같더라. 그래서 안 가고 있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라인전 잘 이겨놨는데 후반을 이렇게 가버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살긴 했는데.
적을
카. 아, 전혀 쓰지 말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최선이긴 한데, 아, 초반 개 잘했는데. 아, 멘탈 나간다. 상대 녹턴이네? 오늘 1승만 하게 해주세요. 제발. 더 안 바랄게요. 이 판만 이기게 해주세요. 야, 진짜 오랜만에 알박 성공하네. 아, 이걸 못 잡아? 이러면 잡을 수 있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를 거의 예측으로 피했어야 됐어서 살 수가 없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은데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아주 잘 비볐다.
당했습니다.
좋은데. 제발 나한테 오지 마라.
전장의 지배자.
아, 좋았다. 진짜 나이스 판단이었다.
존야 있으니까 그냥 풀딜 받고, 그래도 우리 팀이 해준다. 아, 이걸 이기네. 초반 진짜 망했었는데 다행이다. 아, 그래도 막판 이겼다. 막판 이겼으니까 기분 좋게 밥 먹으러 가야겠다. 오늘 먹을 거는 삼각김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저라도 삼각김밥 하나로는 배가 다 차지 않아요. 한 70% 정도 배가 찹니다. 약간 딱 그런 거죠. 적당한 배부름? 참치김치볶음밥 맛있냐? 삼각김밥이 약간 그런 것 같다. 나한테는 밥보단 적은데 간식보다는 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이런 삼각김밥 같이 간단한 음식은 빨리 먹을 수 있고 좋아. 먹고 롤해야지. 다 먹었다. 오늘은 과식하지 않고 딱 적당하게 먹은 것 같네요. 좋아, 롤하러 가야지. 아, 보고 싶은 먹방 메뉴 댓글로 좀 적어주세요.